안녕하세요. 먹고 읽고 투자하라입니다. 오늘은 짐 폴의 로스라는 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주식 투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혼자만 알고 있기 너무 아깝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투자를 시작할 때 먼저 어떤 가설을 세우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가 된다면 사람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미팅을 할 테니까 줌 커뮤니케이션즈 뭐 이런 언택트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가설을 세우고 나서 진짜로 줌의 실적이 발표가 되고 주가가 막 올라가요. 그럼 어떤 기분이 드냐면, 어, 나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생각한 그대로 됐어. 어, 나 진짜 주식 천재 같아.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반대로 어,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제 건강에도 신경을 쓸 것이고 환경 보호라든지 윤리적인 문제 때문에 점점 육식을 줄이고 대체육 시장이 커질 것이다. 이런 가설을 세웠어요. 그리고 비욘드 미트를 매수를 합니다. 근데 어제처럼 막 이십오 퍼센트씩 폭락을 해요. 그러면 아, 이거 왜 샀지? 이런 생각과 함께 아, 진짜 사지 말걸 후회된다. 혹시 나 투자에 재능이 없나? 내 생각이 왜 틀렸지? 내가 남들보다 멍청한 건가? 이런 자책의 심리가 발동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가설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대체육 시장이 커지는 것 자체는 뭐 의심의 여지가 없죠. 그런데 이 비욘드 미트라는 회사의 주가가 하락했다는 그 누구도 예측하기 쉽지 않았던 어떤 손실을 들어서 나 자신을 책망하기 시작한다면 그건 바로 손실을 개인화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손실의 개인화에 대해서 이 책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장 손실은 외적이고 객관적인 유형의 로스다. 이것이 주관적인 것이 되는 때는 당신이 내면화할 때뿐이다. 이는 당신의 자아와 관련이 있고 손실을 실패처럼 무언가 틀리거나 나쁜 것인 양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만든다. 심리학은 자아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만약 의사결정 과정에서 자아를 배제할 수 있다면 심리적 요인들로 인한 손실을 통제할 수 있다. 시장 손실은 수익성이 있거나 수익성이 없다. 그저 그뿐이다. 하지만 손실이라는 어휘의 기이한 특징 때문에 시장에서 돈을 잃는 것을 틀린 것과 동일시하기 쉽다. 그렇게 당신은 돈에 대해 내린 결정을 받아들이고 이를 명성과 자부심의 문제로 만들어버린다. 그런 식으로 당신의 자아가 포지션에 개입한다. 당신은 시장을 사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로스를 객관적인 것이 아닌 주관적인 것으로 받아들인다. 이제 그것은 돈의 손실이 아니라 개인적 상실이 되어버린다. 그러니까 성공이나 손실을 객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야지 그걸 내가 잘나서 혹은 못나서 얻어낸 결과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주가가 올라가면 우쭐하고 떨어지면 의기소침하다 보면 이제 멘탈이 남아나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맞는 판단을 하고도 돈을 잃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시장에 돈을 걸고 내 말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이 증명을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그걸 하는 순간 투자자가 아니고 이제 내기꾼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책에서는 투자와 투기, 내기와 도박과 같은 개념에 대해서도 정말 알기 쉽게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시장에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이 아, 나는 가치 투자자야. 나는 가치를 봐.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 차이를, 투자와 투기 차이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간이 짧으면 투기고 길면 투자고 이런 설명도 이 차이를 정확하게 표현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말로는 다들 아, 나는 투기 그런 거 안 해. 난 투자야. 이래놓고선 주식을 매수하고 한, 한 달 지나서 잘 안 오르니까 가격 계속, 가격 추이를 계속 보다가 짜증나서 손절해버린다? 그럼 그건 입으로만 투자한다고 해놓고선 결국 가격에밖에 관심이 없는 투기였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일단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 이 책에서요, 각 활동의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먼저 투자라는 것은 원금과 그 자본금에 대한 적절한 수익이 배당금이나 이자 혹은 초과 이윤의 형태로 보장된다고 기대하며 자금을 내놓는 것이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업 혹은 그 비즈니스, 거기에 이제 자금을 내놓고 그 회사가 잘 된 경우에 배당이나 뭐 은행 같은 경우는 이자 혹은 뭐 이윤을 나에게 돌려줄 것이다. 그것을 기대하면서 자금을 내놓는 것이 투자예요. 반면에 트레이딩이라는 것은 누군가 정해진 금융상품으로 시장을 조성하는 활동을 말한다. 그러니까 주문 흐름이라든지 호가 스프레드, 뭐 가격 행동 이런 단기 정보에 기대어서 수익을 실현해내는 것. 그러니까 뭐 회사의 기본적인 가치라든지 그런 걸 보지 않고 가격 흐름을 보면서 수익을 실현해내는 활동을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투기라는 것은 사용이나 수익이 아니라 전매를 목적으로 매수하는 것이다. 투기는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익을 기대하고 자본금을 내놓는다. 그러니까 오늘 주식 싸게 사서 내일 딴 사람한테 더 비싸게 팔아야지 라고 하는 것은 그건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기라는 것은 나의 베팅이 맞느냐 틀리느냐의 문제. 그러니까 돈을 버느냐 잃느냐 보다도 내 말이 맞았는가 틀렸는가가 더 중요한 거죠. 그러므로 내기꾼은 자신의 추측이 맞는지가 주된 관심사이고요. 도박이라는 것은 오락, 즉 즐거움을 위해서 돈을 거는 거예요. 도박이라는 행위 그 자체를 위해서, 그리고 참여하는 즐거움, 그리고 도박을 해서 돈을 땄을 때 솟구치는 그 아드레날린의 흥분감을 느끼기 위해서 하는 것이 도박이라는 활동입니다.
이렇게 듣고 보면 난 분명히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난 좀 내기꾼의 소질이 <laughs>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좀 도박사 같은 행동도 하고 있네, 이렇게 좀 찔리는 분들도 <laughs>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저도 좀 그렇거든요. 제 생각이 맞으면 막 아드레날린 나오고 이제 주식 시장에 참여를 하면서 가격이 막 올라가면 어, 즐거움을 느끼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주된 이유는 노후의 경제적 자유이기 때문에 이제 기업 가치에 투자하고 기업이 성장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얻어지는 결실을 어, 누리고 싶다. 이렇게 말은 하죠. <laughs> 이렇게 말하고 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제가 세운 가설이 막 한 달 만에 딱 맞아서 주가가 폭등하고 그러면은 아, 거봐, 내 말이 맞았잖아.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기분에 사로잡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책에 의하면 그런 건 투자가 아니고 이기는 즐거움을 위해서 돈을 거는 거니까 도박을 한 거라는 거죠. 저는 이제 도박이나 내기가 나쁘다 이렇게 말하려는 게 아니고 최소한 우리가 주식시장에 참여를 할 때 솔직하자, 솔직해지자라는 거예요. 계속 내기꾼 같은 행동을 하면서 오늘 사서 내일 팔고 막 가격 계속 보면서 이거 내려가 올라가 이러면서 일희일비를 하면서 말로는 아, 저는 장기 투자자예요 이렇게 하고 다닌다면 그거는 자신을 기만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어떤 장단에 춤을 춰야 하는지 모르고 스텝도 꼬이기 쉽고 투자도 실패로 이어지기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배제하고, 어, 그 기업 가치에 집중을 하자. 어, 무엇보다 성공이나 실패를 개인화시키지 말자라고 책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이나 실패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인다는 말은 자존심이 이미 개입했기 때문에 당신이 심리적인 요인들로 인해 손실을 초래할 위험이 있다는 뜻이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논의했듯이 이런 유형의 손실은 대단히 파괴적인 성격을 띈다. 왜 옛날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아버지들이 자기 사업 실패했다고 맨날 술 마시고 들어와서 가족한테 막 호통치고 밥상 뒤엎고 막 그런 거 많았잖아요. 근데 사업 실패라는 것은 그냥 객관적인 사실인데 그걸 이제 내 자존심이 구겨졌다, 내 체면이 망가졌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사람이 삐뚤어지는 거고, 세상이 날 무시해? 나 놀리냐? 내가 우습냐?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과거에 보아왔던, 어, 자신의 자존심과 손익을 구분을 하지 못해서 추한 꼴을 보였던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면서 사업이나 투자를 할 때 손실을 낼 수도 있지만 그거를 개인화를 시킬 때 진짜 실패가 찾아오는 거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가진 주식이 폭락하거나 해도 세상이 나한테 왜 이래 이런 식으로 한탄하지 마시고 그냥 냉정하게 상황을 보시고 상황이 좋지 않아서 아 이건 손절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털고 나오시면 되고, 가격 하락은 일시적인 거니까 뭐 그냥 오늘 좀 떨어졌군 이러고 지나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잃어도 그냥 잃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내가 멍청해서 돈을 잃었다, 아 난 너무 불행하다, 세상이 나한테 왜 이러냐 엉엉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도 이 책을 읽고 나서 감정적으로 투자가 진짜 훨씬 쉬워졌습니다. 오늘은 돈을 어떻게 버는가에 대한 책이 아닌 어떻게 잃는가에 대한 책인 짐 폴의 로스라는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다 보면 잃는 일도 있고 하실 텐데 그렇다고 매사에 감정을 소모하지 않는 편안한 투자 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